구독, 좋아요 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K입니다. 남자라면 대부분 좋아할 마블의 영웅 아이언맨. 저도 엄청 좋아해서 지금 쓰고 있는 마우스, 그리고 옛날에 사용하던 케이스도 이렇게 아이언맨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제품을 보게 된 겁니다. 샤오미 한정판 아이언맨 보조배터리 리뷰 가자! 오늘 가지고 온 제품은 한정판 샤오미 아이언맨 보조 배터리예요. 기존에 샤오미 2세대 plm02zm 모델에 아이언맨 로고가 박힌 리미티드 에디션입니다. 새 상품을 한번 뜯어볼 건데, 가장 먼저 사용 설명서가 보입니다. 한국 정발 제품이라 그런지 한글로 뭐라 뭐라 적혀 있습니다. 구성품으로는 5핀 숏 케이블이 들어가 있고요. 이제 보조 배터리를 봐야죠. 와, 이거 진짜 실물 깡패. 직접 봐야 돼. 와, 아이언맨 슈트를 연상시키는 새빨간 바탕에 아이언맨 헬멧이 금장으로 박혀있네요. 밑에는 마블 로고가 보이고 뒤쪽에는 샤오미 로고가 보이네요. 제품 하단에는 샤오미 1000A 2세대 보조배터리 라고 샬라샬라 한글로 적혀 있습니다. 이제 전면 스티커를 떼보겠습니다. 와, 색상 진짜 이쁘네요. USB A 포트, 5핀 충전 포트, 그리고 용량 표시 버튼이 보입니다. 용량 표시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잔여 배터리량이 보이고요. 샤오미 아이언맨 보조 배터리의 가장 큰 장점은 슬림한 디자인에 강렬한 아이언맨 로고, 1000A의 대용량, 그리고 입출력이 가능한 양방향 고속충전 지원 기능입니다. 집에 가정용 충전기로 배터리 본체를 충전하거나 혹은 이 보조 배터리로 스마트폰을 충전시킬 때 서로 양방향으로 스마트 고속충전 기능이 지원됩니다. 갤럭시 S7 모델의 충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마트 고속 충전 하고 뜨죠. 잔여량도 이렇게 깜빡깜빡 거리고요. 신형 C타입 모델은 이렇게 젠더를 장착해주고 충전하면 스마트 고속 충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샤오미 아이언맨 보조배터리 리뷰를 해봤는데요. 이건 진짜 인싸템이에요. 어디서든지 이렇게 탁 꺼내 들면 와! 시선 강탈! 소장 욕구가 치솟는 핵 인싸템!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사랑입니다.